안녕하세요. 이갑희 교수의 신간읽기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의 제목은 양육, 학습, 입시를 꿰뚫는 자녀교육 절대공식, 방종임 지음, 위즈덤하우스에서 23년 1월 11일에 발행하였습니다. 저자는 교육 분야 전문가로서 조선일보에서 오랫동안 활약했고 현재는 교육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제가 그동안 직접적인 자녀 교육서를 다룬 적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제목으로 보아서 자녀 교육에 대해 그 원리를 들을 수 있다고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이 책은 스텝 1, 부모라면 이것부터 버리세요. 이론편. 스텝 2, 흔들리지 않는 부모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 실전편. 스텝 3, 대가들이 입증한 효과적인 공부법. 적용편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저는 이 책에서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5가지로 추려서 얘기할게요. 이 책에서 절대 공식이라고 했으니까 저도 공식을 한번 앞에 붙여볼까요? 제1공식, 자녀 교육서를 30권 정도는 읽어야 한다. 아무리 좋은 책을 읽더라도 한두 권만으로는 절대 그 분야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 망각의 동물인데다가 아이와 온종일 부대끼다 보면 순간순간 자녀 양육의 원칙을 놓치기 십상입니다. 적어도 1년에 두세 권은 읽으면서 다시 한번 마음속으로 방향성을 다져야 합니다. 그러나 신간 베스트셀러를 맹신하지 마세요. 자녀 교육서는 뛰어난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보다 대다수 평범한 아이들과 부모를 대상으로 쓴 책이 좋습니다. 자녀 교육서를 읽는 목적이 자신의 교육 철학을 갖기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자신만의 철학을 마련해야 합니다. 부모가 되기 전까지 자녀 교육에 대해 제대로 공부해 본 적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책을 통해 아이를 제대로 이해하고 육아관과 양육 철학을 정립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제 자신도 물론 동감입니다. 그러나 30권이 너무 많다면 자녀 교육을 시작하기 전에 5권이라도 읽으십시오. 그 5권 안에는 발달심리책이 한 권은 들어가야 할 걸로 생각합니다. 제2공식, 아이의 성장에 따라 부모 또한 변화가 필요하다.
부모는 아이가 성장하는 과정에 맞춰 아이를 대하는 방식을 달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아이를 한결같이 대하는 것을 미덕으로 생각하는 부모가 많습니다. 아이는 성장하고 심지어 아이를 둘러싼 환경은 하루가 다르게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 아이를 똑같이 대하는 것은 과연 맞는 걸까요? 사회의 변화에 맞춰 달라지지는 않더라도 적어도 발달 단계의 특성에 맞게 대해줘야 합니다. 부모가 변하지 않으면 아이의 변화가 더 크게 보이고 이는 걱정을 낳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언제 어떻게 변해야 할까요? 결론적으로 만 0세에서 2세까지의 영유아기, 만 3세에서 11세까지의 유초등기, 만 12세에서 18세까지의 청소년기, 이 시기를 기준으로 아이들은 큰 변화를 겪습니다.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크게 변화하죠. 그러니 부모도 이에 걸맞게 아이를 대해줘야 해요. 영유아기에 부모는 아이에게 무조건적 사랑을 주고 아이의 욕구를 민감하게 충족시켜줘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아이는 부모와 특별한 관계를 맺는데 이것이 바로 애착입니다. 다음 유초등기가 시작하는 만 3세쯤에 아이는 외부 활동을 통해 세상을 만나기 시작합니다. 아직도 아이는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등 공동체 생활을 위해서 규칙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때문에 부모에게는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가르쳐야 할 의무가 지어집니다. 영유아기 때보다는 좀 더 단호하게 아이를 가르쳐야 하는 것이죠. 가르치고 훈련한다는 뜻의 훈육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자기 주도성이 강해진 아이에게 스스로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완벽하지 않더라도 잘했다고 격려해줘야 하죠. 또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했을 때 올바른 습관이 필요할 때는 정확히 지시를 내려야 합니다. 그렇다고 아이와의 애착 관계를 무시하고 훈육만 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애착은 형성하되 아이의 발달 단계에 맞춰 양육 태도의 중심을 옮겨가라는 의미입니다. 지나치게 받아주는 육아를 하고 자녀를 무조건 북돋워주는 것은 경계해야 합니다. 10대 초부터는 뇌가 리모델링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가지치기를 통해서 재구조화하는 것입니다.
성인의 1.5배에 달하는 뇌세포와 시냅스를 가지고 태어난 아이는 영유아 시기에 1차 가지치기를 하고 10대 초에 2차 가지치기를 시작하죠. 그래서 뇌의 전두엽이 상대적으로 불안정해지기 때문에 사춘기의 아이를 부모가 이해하기 어렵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감독 대신 조언자로서 아이를 대해야 합니다. 성인이 될 준비를 하는 아이를 인정하고 수평적인 관계로 대화해야 합니다. 행동을 인정하고 공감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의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하기보다는 들어주고 공감해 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여러분도 사춘기 자녀의 머릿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이해하시면 얼마든지 걱정하지 않고 대할 수가 있을 겁니다. 제3공식. 아이에게 우리 가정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가치를 가르치고 그 가치를 실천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자입니다. 이 책에서는 온 오프라인 branded learning 기업인 주식회사 디쉐어를 창업한 현승원 의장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신실한 기독교 가정의 부모님은 감사와 나눔이라는 큰 가치에 기반을 두고 그를 가르쳤다고 합니다. 존재 자체만으로도 귀하기 때문에 성적에 연연할 필요가 없다고 알려줬지요. 이 책의 저자도 첫째 아이가 6살이었을 때 가족회의를 해서 가훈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아이들이 대여섯 살만 되면 함께 모여서 가족회의를 하고 그때부터 자유롭게 자기 의견을 얘기할 수 있도록 하고 또한 가족 오락 시간을 만들어 그것의 진행을 아이들에게 돌아가면서 맡겨보세요. 저도 지금 70이 훨씬 넘은 나이에도 어린 시절 방에 둘러앉아서 했던 가족회의나 가족 오락 시간이 생각납니다. 그런데 막상 저는 제 아이들에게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이 과정을 통해서 즐거움도 있지만 아이의 자존감을 높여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꼭 해보세요. 제4, 5 공식은 실질적인 적용입니다. 제4공식. 입시 걱정을 떨쳐버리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가고자 하는 대학교의 홈페이지와 부모가 먼저 친해지는 것입니다. 입시 공부를 하는 자녀가 그렇게 하기에는 바쁘니까 부모님이 그 대학교의 철학과 정보를 수집해서 아이와 의논해 보세요. 그러기 위해서는 아이가 초등학교 때부터 부모와 함께 진로에 대해서 생각하고 고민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교육부가 제공하는 커리어넷 혹은 고용노동부가 제공하는 워크넷 등을 이용하시고 한국고용정보원에서 발간한 4차 산업혁명 시대 내 직업 찾기라는 책을 자녀와 함께 읽어보세요. 요즘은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무료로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담 갖지 말고 조금씩 알아간다는 마음으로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큰 방향만 알면 입시 때문에 고민하거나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즘 수능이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다면 수능 출제기관인 한국교육과정평가원 홈페이지에서 가급적 원자료를 활용하세요. 결국 정보가 경쟁력입니다. 마지막 제5공식, 아이들이 공부에 몰입할 수 있게 하라. 그러려면 공부가 감정이라는 사실을 부모가 잘 알아야 합니다. 아이들이 공부를 싫어하게 된 수많은 이유 중 1순위는 부모와의 불편해진 관계로 인한 자신감 상실이었다고 합니다. 부모가 아이에 대한 걱정을 하거나 문제를 풀게 해놓고 재촉하거나 완벽함을 요구한다면 그것이 아이에게 공부 상처를 만들게 된다는 겁니다. 공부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게 된다는 게 가장 무서운 일이죠. 반대로 공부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게 된다면 아이들은 반드시 공부를 해야 하는 자기만의 이유를 찾을 겁니다. 자연스럽게 공부를 하다 보면 몰입하게 됩니다. 서울대 황농문 교수의 몰입하는 방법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해설지에 의지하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수학은 문제를 놓고 해결의 실마리를 찾는 능력을 평가하는 것이지 해결된 답을 보고 이해했는지를 묻는 과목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해설지에 의지하면 새로운 유형의 문제나 어려운 문제를 잘 풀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몰입 방법은 반복입니다. 반복은 우리 뇌에 강한 자극을 줍니다. 비교적 쉬운 내용을 공부할 때나 주의가 어수선할 때 쉽게 할 수 있는 몰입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자투리 시간에 적합한 몰입 방법으로 포스트잇 같은 메모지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자주 가는 곳, 늘 가지고 다니는 물건 등에 문제의 핵심 키워드를 적어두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메모지를 볼 때마다 생각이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몰입 훈련에서 부모가 주의할 것은 조급한 마음을 갖지 않는 것입니다. 아이를 믿고 기다려주세요. 의심하는 순간 아이는 몰입하는 과정을 즐기지 못하고 부담스러운 일로 여기게 됩니다.
천천히 생각해봐. 시간은 얼마든지 있어. 라는 말로 아이를 지지해 주세요. 이런 몰입 훈련을 초등 시기에 여유롭게 시도하고 습관화하면 중고등 때부터는 오히려 시간에 쫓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책에서 저는 아이에게 올바른 눈치를 키워주라는 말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방법으로 신문을 보는 것과 대중교통으로 이동하는 것을 추천했습니다. 올해의 자녀교육서로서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